최근 마지막 때 재물 이전이라는 주제에 대해 많은 용어들이 오가고 있습니다.
Around the wealth. Now, many people this, and often sort of they this idea one wealth come to the church
많은 사람들이 이 주제를 이야기할 때 종종 언젠가 모든 재물이 교회나 믿는 자들에게 그냥 넘어올 것이라는 다소 막연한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but you in it, but it's just gonna come to the church.
그러나 저는 이 안에 분명한 진리가 있다고 믿지만 성경적으로 좀 더 명확하게 설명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People, I think there's truth in it, but people truth in it needs to be clarified and a better biblical.
오늘 그 내용을 다룰 것이며 여러분에게 큰 도움이 될 것이라 믿습니다.
We're gonna I think I've got good you
오늘 여러분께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right back. That we talk
오늘 나눌 내용은 교회와 그리스도의 몸 안에서 자주 들을 수 있는 흥미로운 용어, 바로 마지막 때 재물 이전에 관한 것입니다.
interesting so often in the church circle, the topic of a last day wealth.
이 용어를 조금 풀어보고자 합니다.
I want to unpack it because
왜냐하면 사람들은 종종 어떤 개념을 정확히 알지 못할 때 은유적인 표현이나 이름을 붙여서 설명하기 때문입니다.
you know, mystery words, understand, but
예를 들어 그게 바로 재물 이전이야 라고 말합니다.
you give it a moniker and you say, oh, that's just transfer.
물론 그렇습니다. 아멘이라고 할 수 있지만 그것이 성경적인가?
Fine, but is it
하나님이 실제로 하시려는 일인가?
what God really wants?
이 부분을 오늘 좀 더 깊이 다루어 드리겠습니다.
Pack this that I think will help you. Let's go into
수년 동안 재물 이전이라는 용어는 교회 안에서 널리 사용되었습니다.
transfer four
아마 여러분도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is because we are
그 이유는 우리가 모두 그리스도의 몸이기 때문입니다.
Christ. There are multi-million, even big
그리고 그 안에는 수백만, 심지어 수십억의 재산을 가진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congregations and decades, parachurch
최근 몇십 년 동안 대형 교회와 대형 집회들이 등장했고 교회 밖의 기독교 단체들조차 엄청난 재정과 자원을 보유해 왔습니다.
had tremendous body of Christ, yet the global
이것 자체는 특별한 일이 아닙니다.
be
많은 돈이 그리스도의 몸 안을 흘러갔지만 성경이 말하는 전 세계적인 영향력의 변화 수준에는 아직 미치지 못했습니다.
suggests really in the grace lane,
성경이 제시하는 그 변화는 전 세계적으로 권력과 영향력이 이동하는 변화입니다.
and alignment power.
이런 변화를 가능하게 하려면 두 가지 요소가 필요합니다.
Sound now we need
바로 전 세계적인 위기와 의인들이 미리 하나님이 부르신 은혜의 자리에 서 있는 것입니다.
timeline only the could be
위기와 올바른 위치 선정이 맞물릴 때 권력의 이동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fully be real Jesus.
물론 이것이 다소 비현실적으로 들릴 수 있지만 가능한 일입니다.
That King of Kings and Lord of Lords,
우리는 성경적 시간표 안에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and at that the government on his shoulder.
우리는 지금 마지막 때, 그 중에서도 마지막에 마지막 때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One day,
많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the wicked be righteous.
그리고 어쩌면 이 마지막 권력 이동은 예수님의 천년 왕국이 되어야 완전히 실현될 수 있습니다.
Absolutely. The most seasonal shift before that?
그때가 되면 재물 이전이라는 개념은 확실히 성취될 것입니다.
Well, the answer God chooses to do.
그때는 예루살렘에서 만왕의 왕 만주의 주께서 온 세상을 다스릴 것이며 그분의 어깨에 정사가 놓이게 될 것입니다.
We, you know, I have a things that whatever in other words, something becomes
사람들은 문제가 작으면 서로 싸우고 문제가 심각하면 서로 연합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I think of course, the Lord Jesus, the resurrection.
그리스도의 몸이 연합한다면 우리는 세계 일 위의 초강대국이 될 것입니다.
Now,
왜냐하면 불신자들은 하나님과 언약이 없지만 우리는 전능하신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기 때문입니다.
find that the unbeliever doesn't means
우리가 하나님의 목적, 즉 복음을 온 세상에 전하는 일에 마음을 모은다면 저는 악인의 재물이 의인에게로 초자연적으로 몰려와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완수하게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you get a I believe wealth naturally. But you recognize
물론 이 주제에 대해 할 말은 많습니다.
a lot of people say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the way to do this is,
이 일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교회가 사회를 장악하는 것이다.
you know, but it's how
어느 정도 맞는 말입니다.
that really matters.
하지만 그 방법이 중요합니다.
You know, uh,
우리는 육체적인 힘으로 사람을 굴복시키는 행동을 해서는 안 됩니다.
we are not force people into
교회가 군사적으로 행동해 사람을 억압하거나 단순히 법으로만 도덕을 강제해서도 안 됩니다.
dominate, just simply legislate more. We got to do that.
그러나 입법을 위해서 싸우고 진리를 지키기 위해 싸우는 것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Legislation and fight and how we do the
세상의 삶에 영향을 주기 위해서 말입니다.
in until Jesus returns.
여기서부터가 바로 우리가 세상의 질서를 가져오는 방법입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혹은 끝날이 올 때까지 우리가 현재 살아가는 세상에 질서를 가져오는 방법은 하나님의 영향력입니다.
Influence here is God consider if where they be position the body.
영향력은 빛을 비추기 위해 꼭 필요합니다.
Are you where you to be?
하지만 여기에는 한 가지 중요한 문제가 있습니다.
And ask God to help you start today.
바로 하나님의 백성이 자신이 몸된 교회 안에서 있어야 할 자리에 제대로 서 있는지를 진지하게 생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That's the question. Where serious answered because it is nearly
여러분은 하나님이 부르신 그 자리에 서 계십니까?
many respond by saying, wants me to do how to find what
만약 그렇지 않다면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회개하고 방향을 돌이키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해 그 자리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again. Solutions for very father being a
오늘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many times I don't know what God wants me to do with my life, but are you disciplined?
이것이 좋은 소식입니다. 그러나 내가 부르심의 자리에 있는가 하는 질문은 매우 심각한 문제이며 반드시 답을 찾아야 합니다.
Jesus return
왜냐하면 이것이 여러분의 미래와 여러분의 삶의 모든 부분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in position. Are you? If you're not, the good news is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ask God to help you Get where you're called to
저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하겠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무엇인지 또 어떻게 시작해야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are where you're called and must be answered really of your future.
이 문제에 대한 해결책은 이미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훈련된 삶이 필요합니다.
What God wants me to do, I know how to find
사람들이 제 삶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모르겠습니다 라고 말할 때 저는 이렇게 묻습니다.
solutions are very being a disciplined follower of people say,
당신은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훈련된 삶을 살고 있습니까?
are you a disciplined follower of Jesus?
성경을 읽다가 그 말씀이 마음과 생각, 감정 속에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들릴 때까지 읽고 있습니까?
You in your emotions. Disciplined follower are then,
정말 훈련된 제자입니까?
but many people ask, well, that
만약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점차 그 뜻을 여러분에게 열어주실 것입니다.
it's important
그러나 현실은 제자도의 과정을 거치지 않고 자신의 부르심을 생각하고 질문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to walk with the Lord, discover every believer
이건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as if their life
슬프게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주님과의 동행을 진지하게 여기지 않기 때문에 자신의 삶에 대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지 못합니다.
but it's not on their us and have it all.
모든 믿는 자는 자신의 삶과 운명이 전적으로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마음으로 진지하게 주님을 구해야 합니다.
An idea for currency amount that buy and
또한 재물 이전이라는 개념에는 목적이 있습니다.
it's nice,
그 목적은 사람들이 자기 욕심과 정욕을 채우기 위해 쓰라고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but money, money alone must also be and positioned
재물 이전이란 단순히 큰 금액의 돈을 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반영하는 새로운 삶의 방식과 체제를 세우기 위해 필요한 것입니다.
at general general narrative. We generational purpose, generational wealth,
하지만 돈만 있다고 해서 재물 이전의 목적이 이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generational wealth always follows generational
돈에는 반드시 목표와 책임 맡은 부르심이 함께해야 합니다.
must be transferred.
저는 이렇게 말하곤 합니다.
Because without substance,
세대 간 재물보다 세대 간 목적을 바라볼 때 이야기가 달라진다고 말입니다.
consumer
우리는 세대 간 목적에 집중해야 하며 그 결과로 세대 간 재물이 따라오게 됩니다.
around the world, those travel individuals,
반드시 목적이 다음 세대에 전수되어야 합니다.
hearing someone
그렇지 않으면 재정적 자원은 그들의 소비 습관이 허락하는 만큼만 지속될 것입니다.
or it's Christ, some people just say, yep.
수십 년 동안 저의 아내와 저는 전 세계를 다니며 사역했습니다.
Well, yes and
그러면서 매우 독특한 믿음을 가진 사람들을 만나왔습니다.
is it measurable? Is it something when you're walking in,
교회 안에서 누군가 저는 억만장자가 될 것입니다.
laying the brick?
또는 상상할 수 없는 부를 가질 것입니다. 라고 말하는 것은 사실 흔한 일입니다.
Yes, but sometimes people also pipe
물론 그렇습니다. 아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they're just going to supernaturally just go into
하지만 그 부가 무엇과 연결되어 있는지가 중요합니다.
want, drift around, flow.
그 부가 목적과 연결되어 있습니까?
Come to pass in that
그리고 그 목적과 연결되었다는 것이 측정 가능합니까?
crazy transfer.
Just by
주님께서 그것을 여러분에게 보여주셨고 여러분은 그 안에서 한 걸음 한 걸음 실제로 걸어가고 있습니까?
letting the Lord have your place in the discipline, be
그곳에 이르기 위해 일을 해 나가며 벽돌을 한 장 한 장 쌓고 있습니까?
and what God has generational than wealth.
만약 그 대답이 예라면 때로는 그 말이 사실일 수도 있습니다.
We must purpose
그러나 어떤 사람들은 마치 어느 날 초자연적으로 무언가가 자신에게 뚝 떨어질 것이라는 이른바 공상에 가까운 생각을 비전이라고 품고 있습니다.
product of always follows generation that purpose
그동안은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며 이리저리 표류하고 떠다니기만 합니다.
generation that the will only is their humor
그런 식으로는 그 사람의 삶에 그런 일이 절대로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냥 표류하는 것처럼 떠다니는 사람에게는 말도 안 될 만큼 놀라운 재물 이전이 결코 임하지 않습니다.
for decades I've preached, and during the account beliefs
의도적이고 결정적이어야 합니다.
tell us that or deceivingly quite common in the
자기 위치를 찾고 자리매김을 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몸 안에서 여러분의 자리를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God's called me to be a
주님의 훈련된 제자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yes and amen
열정적으로 나누는 자, 씨를 뿌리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to a purpose, something that the Lord is
급진적으로 나누는 자, 씨를 뿌리는 자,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자가 되어야 하며 하나님이 여러분 앞에 두신 일을 부지런히 감당해야 합니다.
you know, meaning are you laying that place? Is yes.
그래야만 하늘의 재정이 임하는 자리매김이 됩니다.
Pipe that they're just just falling in the meeting.
이것은 정말 중요합니다. 이것은 진실입니다.
They're just gonna do whatever they want, drift around.
저는 엄청난 부자가 될 거예요.
It just will never
하나님이 그렇게 부르셨어요. 라는 믿음 자체는 잘못이 전혀 없습니다.
arrive. Wealth transfer around Florida.
다만 이런 말은 대개 선의를 가진 사람이면서도 빈곤하고 생존조차 버거운 상태에 있는 이들에게서 나옵니다.
You've got a place in the body of Christ, discipline,
그리고 그들은 자신의 삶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찾기 위해 노력을 기울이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a sower, in front of you to accomplish.
물론 저는 누구도 정죄하려고 이 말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It's the only way you
그 점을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여러 해 동안 저와 헤더는 부끄러울 정도로 가난했습니다.
along with that people over the top.
우리가 겪은 결핍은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
Usually meaning who is broke,
그러나 우리는 마침내 씨를 뿌림으로 헌금과 나눔으로 그 상황에서 벗어났고 그 후로 하나님의 경계가 실제로 작동한다는 것을 증명해 왔습니다.
and then the effort in the world. I'm certainly not casting,
그리고 여러분이 그것을 작동시키면 그것은 작동합니다.
passing judgment years. I personally were point to embarrassment.
바로 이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행하면 여러분의 부도 같이 작동합니다.
Much lack we operate
제가 말하고자 하는 바는 구름 위를 사는 신자에 대한 것입니다.
out.
그들은 행동에 한 걸음도 내딛지 않은 채 막연한 기대만 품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경제 안으로 들어가기 위한 측정 가능한 실천들, 예를 들어 십일조, 씨 뿌리는 헌금, 복음 전파에 동역조차 하지 않습니다. 필요한 것들을 하지 않을 뿐 아니라 종종 꾸준한 직장이나 자신의 신실함을 보여주는 지속성 있는 행동도 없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초자연적으로 수백만, 수십억, 심지어 수조 원의 돈을 그들에게 주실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하지만 다시 말씀드리지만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한 사고방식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신실함과 청지기 직분에 관한 원칙에 어긋납니다. 신실함은 주말 동안 잠깐 증명되는 것이 아닙니다. 신실함은 수년에 걸쳐 꾸준히 제자로서의 주님을 따르는 삶을 통해 증명되는 것입니다. 저는 이것을 제자도라고 부르겠습니다. 그리고 청지기 직분, 즉 여러분들은 하나님께서 맡기신 것을 잘 관리하고 있습니까? 한 사람이 원하는 대로 무엇이든 할 수 있을 만큼 엄청난 재화를 한 번에 받는다는 생각은 마치 성령님 복권을 맞는 것과 같은 사고방식입니다. 그러므로 부의 이전에 대한 헛된 꿈에서 벗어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의 이전의 목적은 결국 복음이 온 세상에 전파되도록 하는 것입니다. 잘 들으십시오. 하나님께서 초자연적으로 재정을 공급하실 일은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위해 바쁘게 움직이기 시작할 때, 그때 초자연적인 재정과 증가가 여러분을 찾아오게 됩니다. 영혼은 하나님의 마음의 맥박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부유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가 집중해야 할 것은 바로 그것입니다. 주님, 제 뜻이 아니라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무엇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합니까? 무엇이 하나님께 영광과 만족을 가져다 줍니까?
Of God's desire.
제가 말씀드립니다. 그것은 잃어버린 영혼, 잃어버린 피조물입니다. 여러분이 복음을 전하고 미디어를 통해서든 가능한 모든 수단을 통해 그들을 하나님께로 다시 인도할 때 여러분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만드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족드리면 모든 것이 여러분에게 더해질 것입니다. 그리고 꼭 기억하십시오. 개인의 신실함이 결국 공동체의 승리로 이어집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하는 일은 더 큰 그림의 일부입니다. 여러분의 퍼즐 조각이 전체 그림을 완전히 만들게 됩니다.
개인의 신실함, 개인의 제자도, 개인의 헌신과 산 제물의 삶, 그리고 심고 거두는 삶이 공동체의 승리로 이어집니다.
Whole picture. Discipleship and living leads to corporate.
누가복음 십구 장 십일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Heard these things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셨습니다.
because he was
어떤 귀족이 왕위를 받으려고 먼 나라로 가서 돌아오려 하였다.
because they God immediately
그는 자기 종을 불러 은 열 므나를 나눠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for a certain our country himself a kingdom.
잘 들으십시오.
And he called delivered and said unto them,
내가 올 때까지 이것으로 장사하라. 여기서 장사하라는 말은 내가 올 때까지 사업을 하라는 뜻입니다.
but his hated him.
다시 말해 세상 속으로 들어가서 사회 속에서 무언가 생산적인 일을 하라는 것입니다.
You need to hear until I return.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겠다면 일하십시오.
Get busy, do productive.
일하십시오.
If you don't want to
제자가 되십시오. 성경을 읽으십시오.
be a disciple, work, occupy.
그러나 무엇보다 일하십시오.
That's what it means.
이것은 주어진 위치에서 적극적으로 사역하고 책임을 다하라는 의미입니다.
But a citizen and said, not have this man reign over us, verse fifteen, when he kingdom
그런데 그의 백성들은 그를 미워했습니다. 그들은 그 뒤로 사신을 보내 우리는 이 사람이 우리를 다스리는 것을 원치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called unto him, called unto him to whom given the money,
그리고 그가 왕위를 받아 돌아왔을 때 돈을 맡겼던 종들을 불러 그들이 장사하여 얼마나 남겼는지 알아보게 했습니다.
every man of gain occupy. sixteen.
첫 번째 종이 와서 말했습니다.
Lord,
주인님, 주인님의 한 므나로 열 므나를 남겼습니다.
and he said unto him, well done, thou good servant, been faithful
주인이 말했습니다. 잘했다, 착한 종아. 네가 아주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열 고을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겠다.
over is insightful.
둘째 종이 와서 말했습니다. 주인님, 주인님의 한 므나로 다섯 므나를 남겼습니다.
Five pounds, likewise to him,
주인이 말했습니다. 너도 다섯 고을을 다스리라.
five cities, another
그런데 또 한 종이 와서 말했습니다.
which I have cities, another
주인이여 보소서, 당신의 한 므나가 여기 있나이다.
thy pound.
내가 수건으로 싸 두었었나이다.
For I feared thee not,
이는 당신이 엄한 사람인 것을 내가 무서워함이라.
says,
당신은 두지 않은 것을 취하고 심지 않은 것을 거두나이다.
laid down so
그러자 주인이 말했습니다.
out of thy own mouth judge thee.
악한 종아, 내가 네 말로 너를 심판하노니 너는 내가 두지 않은 것을 취하고 심지 않은 것을 거두는 엄한 사람인 줄로 알았느냐?
You difficult keeping what I did not
그러면 어찌하여 내 돈을 은행에 맡기지 아니하였느냐?
givest not thou bank
그리하였으면 내가 와서 그 이자와 함께 그 돈을 찾았으리라 하고.
with usury or
그리고 옆에 있는 자들에게 명령했습니다.
that stood by
그에게서 한 므나를 빼앗아 열 므나 가진 자에게 주라.
and give the one and give it.
사람들이 말합니다.
And they said, Lord, ye
주인님, 그는 이미 열 므나가 있습니다.
six, for I say
그러자 주인이 말했습니다.
one which hath received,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있는 사람은 더욱 받을 것이요 없는 사람은 그 있는 것마저 빼앗길 것이다.
even what he hath take.
Even the take it away, give it to
다시 말해 신실하지 않은 사람에게는 그 작은 것조차 빼앗아 신실한 사람에게 주라는 것입니다.
the one those mine enemies, which over them,
그리고 주인이 말했습니다. 나의 왕됨을 원치 않던 저 원수들을 이리 끌어다가 내 앞에서 죽이라.
which reign over bring them before me and slay them before me.
이 말씀은 매우 강력합니다.
The whole crux of this.
결국 핵심은 이것입니다.
God wants to find you to do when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에 충성하는 것을 찾고 계십니다.
who had ten cities
그리고 그분이 여러분을 신실하다고 보실 때 그것을 배로, 열 배로, 백 배로 불려주십니다.
ended up the faithful, the one, even the by Mister
열 고을을 받은 종은 하나님이 주신 것을 충성스럽게 사용했습니다.
one with ten, all that one had eleven.
반면 하나님을 잘못 판단하여 그저 숨겨둔 종은 그 조금 있던 것마저 빼앗기고 이미 많은 것을 가진 신실한 종에게 주어졌습니다.
Just resources. It was ruling that when you're faithful, called you, there's
결국 그 종은 열한 므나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transfer. The one ten cities again,
열한 므나. 그런데 주목한 점은 이것이 단순히 자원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unfaithful, little,
그것은 고을을 다스리는 권세였습니다.
even the little
여기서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God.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에 신실하면 언젠가 권력과 통치, 다스림의 권세가 이전되는 날이 있을 것입니다.
Ultimately, eleven. It
이것이 천년 왕국에서 이루어질 수 있고 아니면 이 땅에서도 미리 이루어질 수도 있습니다.
be said about what God,
하나님은 무엇이든 하실 수 있으십니다.
when you're faithful with what God
누가복음 십구 장 십일 절에서 이십칠 절에 나오는 므나의 비유에서 같은 패턴을 볼 수 있습니다.
authority. This could be, could be,
여기에 깊이 들어가면 할 말이 많지만 오늘 저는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부의 이전과 미래의 통치 자리에 설 수 있도록 여러분이 준비된 자리가 되십시오.
but you see, of ten minas, many things we could get into.
좋은 청지기가 되십시오. 하나님이 주신 것을 늘리십시오.
I want to say to you,
그렇게 하면 하나님이 주신 영토와 책임이 여러분의 손에 들어오게 될 것입니다.
where you're for a wealth transfer, you're
우리가 개인적으로 이렇게 한다면 마침내 집단적인 기름 부음이 임하게 될 것이고 그것이 결국 막대한 권력 이동을 일으킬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territory and responsible.
그러나 이것을 이루기 위해서는 날마다의 제자도, 주님을 따르는 일상적인 삶, 그리고 그분의 몸된 교회에 연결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라는 더 큰 공동체의 일부가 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And if we do individually, there will be a corporate bring about massive starts being a part of the greater
요한일서 사 장 십칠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John four
이로써 사랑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루어진 것은 우리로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지게 하려 함이니 주께서 그러하신 것 같이 우리도 이 세상에서 그러하니라.
end of that will come man.
여기서 주께서 그러하심과 같이 우리도 이 세상에서 그러하다에 집중하십시오. 여러분이 여기에 연결되어 신실하게 살면 다른 누군가가 하지 않은 일조차도 그 신실한 자에게로 옮겨오게 될 것이며 그것은 곱절, 수십 배, 수백 배로 증가할 것입니다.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Social media.
부의 이전과 우리가 지금 다루고 있는 이 제자도의 주제는 정말 귀중합니다. 하나님은 그리스도의 몸이 이 세상에서 가장 큰 영향력을 가진 존재가 되도록 부르셨습니다.
Such a valuable
하지만 그것은 개인 한 명이 혼자서 원하는 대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superpower in the world.
우리는 제자가 되어야 하고 서로 연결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저는 부의 이전이 한 사람에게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몸 전체에 온다고 믿고 있습니다.
To the body of Christ.
그래서 우리가 함께 기름 부음을 받은 한 몸이 되어 전 세계에 복음을 전하게 되는 것입니다.
Lord, I bless my friend right peace and strength in all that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지금 저의 친구들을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부르신 모든 일 속에서 평안함이 임하게 하소서. 이 시간에 두려움이 없이 기름 부음을 받고 하늘의 계시와 지식이 그의 삶에 임하게 하소서.
current culture.
지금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듣고 깨달아 세상 속으로 복음을 가지고 나아가게 하소서. 그리고 복음을 온 세상에 전하는 사역에 함께하게 하소서. 그리하여 살아있는 땅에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보게 하소서. 여기에 모인 사람들과 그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승리의 능력을 보게 하소서.
Overcoming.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I bless you.
아멘.
Jesus is called.